자, Grim Pantry, Backward Swamp. 까마귀 울려주고 빠져주겠습니다. 어, 스피릿. 왜 저기로 가지? 저기 뭐 있나? 떡 숨겨놨나? 생존자를 본 건가? 토잉! 아, 이거 봤다. 저는 빠져주고요. 돌리던 거 마저 돌리겠습니다. 저 친구가 계속 쫓기고 있네요. 초반이라서 뭐 맞아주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잘하는 친구네요. 스피릿이. <laughs> 스피릿이 잘하는 친구네요. 데바데 지우고 다시 까는 중. 데바데가 쓸데없이 최적화가 안 되어, 안 돼 있어가지고 쓸데없이 용량이 엄청 크죠? 아, 이거 한 대 맞아줄걸. 용량이 팔, 구십 기가 되지 않나? 제 기억에는. 빤스런 치고요. 아, 삼십 기가예요? 엄청 컸던 걸로 기억하는데. 진짜 게임, 웬만한 게임들보다 더 용량이 커가지고 놀랬던 기억이 있는데. 아, 이거 잠식되니까 그냥 막 한 대 맞고 구해줘야 되겠다. 호잇! 도망쳐 친구! 이러면은 스피릿 진짜 손해 많이 봤죠? 만약에 저 친구를 못 잡는다면 말이죠. 왜냐면은 캠핑 할 대로 하다가 한 명밖에 못 잡았다? 그만큼 피해가 없습니다. 그만한 피해가 없어요. 저는 안 올 것 같긴 한데 이쪽으로.
사픽이 쫓기네요. 내일 구, 나 구해준 애가 쫓기는 거구나. 쫓던 애 안 쫓아가고 내 쪽으로 돌아왔나 보네. 아니네. 사픽이 이픽을 도와주러 갔던 거구나. 저기 계속 쫓고 있네요. 이픽을 바로 안 걸고 사픽을 잠깐 쫓고 있네요. 근데 이제 들겠지? 들었어요. 여기 발전기가 여기. 이거 돌려줍시다. 아우진가? 이픽 죽으면 안 되는데 무조건 살려야 되는데. 사발전기에 생존자 한 명 죽는다? 그 판은 진 겁니다. 그 판은 진 거예요. 오케이. 이픽 구했고요. 와, 깜상이네. 호잇! 아, 제발 좀 이픽 제발 살아라. 그냥 숨어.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죽지만 마. 치료하고 뭘 해. 우리가 다 할 테니까 숨어. 사발전기에 죽는다는 건 우리 모두 세 명의 개인주의로 바뀔 거야. 그렇게 되면. 한 대 맞아주고요. 시간을 좀 벌어주고. 일픽은 개인주의야. <gasps> 아이고 아이고 일났다 일났어. 와, 이픽이 죽습니다. 아니 이픽, 아니 살인마 그렇게 잘해? 이거 이픽 어떻게든 구해보자. 갈고리 못 걸게 맞아라도 주자. 아싸, 이거 못 건다.
야, 어벤져스들 멋있다. 이게 바로 이 예? 데바데 생존자들의 매운맛 아니겠습니까? 이게 또 빨랭의 클래스, 클래스 아니겠습니까? 아무리 예? 물랭이 판치는, 물론 겜보 포함, 물랭이 빨, 판치는 빨랭이라도 예? 요 정도 예? 뭐라 하지? 상황 판단은 된다는 게 너무 자랑스러운 한국의 빨랭 수준입니다. 마치 감동적이지만 이 픽은 죽었다고 한다. <laughs> 아! 이 픽 못하는 거 아니야? 살인마가 잘하는 거 맞아? 모르겠는데? 아, 이거 모르겠네. 저도 지금 이제 나머지 한 번도 안 걸렸고 제가 아마 한 번 걸렸고 그럴 거거든요. 이제 제가 잘 숨어줘야 됩니다. 저기 있는 발전기도 안 돌렸던가? 자, 여기가 올라가는 곳인데? 다 개인주의야. 너 왜 뛰어왔는데도 나보다 느리냐? <laughs> 아! 잘하네 살인마. 일단 이거 돌리자 우리. 일단 돌리자. 저 친구 첫걸 아닌가? 내가 알기로는 나 빼고 다 첫걸이거든? 물론 이 픽도 빼고. 둘, 셋, 넷. 야, 이거 니가 구하러 가. 그리고 저는 저쪽으로. 니가 구하러 가. 나는 빠질 거야. 너도 첫걸이잖아. 너 한 번도 안 걸렸잖아. 니가 살려. 이거 깜상을 방금 쳤지? 아, 걸렸네 저 친구. 이러면 내가 가져야 된다.
와, 캠핑 보소. 야, 너 오라고, 사피. 너 한 번도 안 걸렸잖아. 개인주의 보소. 아, 진짜. 이거 근데 잠식이다. 이거 어쩔 수 없다. 아, 씨. 진짜. 뭐 방금 빨랭 수준이 어쩌고 한 거 취소다, 취소. 아, 미안. <laughs> 빨랭, 예? 아! 나 포함해서 진짜 형편이 실매, 형, 아니, 형편이 실력 없는 게 아니라 실력이 형편없네요. 이게 한국의 빨랭의 실상입니다, 여러분. 진짜 일랭 정도는 가야지 잘하는 친구들 만나나봐. 뭔가 다 제 마음대로 안 되네요. 야, 이번에 사픽 니가 걸려. 솔직히 이번엔 니 차례지, 사픽. 깜상인가? 아까 누구 안 걸리지 않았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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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자 어딨니? <laughs> 판자, 판자님아, 판자님아. 돌아갔고요, 하나. 왜 판자가 없어? 판자 다 쓴 건가 진짜? 아, 여기 아우지네. <laughs> 아! 클로뎃 여기 안에 있어 진짜. 아, 만약에 내가 안 열었으면은 저거 파로마로 저거 해줬겠네. 아, 레전드 뜰 수 있었는데 아깝다. <gasps> 진짜 아깝네. <laughs> 내가 다 망쳤어. 하필이면 왜 캐비넷을 열었을까? 아, 이거 근데 치료해주는 것까지는 기대를 못하겠고. 와우! 고마워 친구. 고마워 친구. 와, 이러면 나 잠식도 안 되는데. 아, 숨을 데가 없네. 근데 여기서 그냥 밭을 쓰겠지만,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저는 이쪽으로 빠져주면 모릅니다. 알 수가 없어요. 안 해. 아예 나를 찾으러 안 오네요. 자, 이러면 이제 다 쌤쌤이죠. 다 한 번씩 걸렸습니다. 이제야 좀 말이 통하는군. 음. 아, 근데 진짜 아깝다. 아까 내가 캐비넷 안 열었으면 진짜 레전드 유튜브 나왔었겠다. 저기 저거 하고 레전드 유튜브 나왔었겠다. 하로마로 떨어뜨리는 거. <laughs> 아, 얼마나 좋았을까 클로뎃은. 내가 다 망쳤어. 근데 클로뎃이 뭘 많이 안 했긴 해. 그렇지 않나? 여기 발전기 거의 다 돌았네. 치료 다 했니? 치료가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. 그렇죠? 어... 여기 있는데. 와, 게임 재밌네. 이, 이 게임 이번 판 아주 재밌는 게임입니다. 저기 발전기 돌았고 여기 하나. 일단 여기 있는 거 다 돌렸기 때문에 그냥 여기 있는 거 돌려준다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. 이거 깜상치기 전에 돌려야 돼. 오케이. 한 방이다 이거. <laughs> 아, 알고도 쳐맞았네. 아, 여기가 유사 판작이네? 어, 뭐야, 죽었네? 아, 이러면 그냥 나가. 한 명 남았는데 무슨, 아, 살려. 한 방 찾고 살리고 어떻게 그냥 나가? 나, 쟤도 나갈 수라도 있으면 다행이야. 지금 저거까지 떴지? 지금 그 뭐야, 저 뭐지? 뭐라 하죠? 그 밭일까지 떴죠? 저기 있는 거 알고 저기로 달려갔는데 아마 캐비넷까지 찾을걸?
그냥 나가. 내가 시간 벌어줄 테니까 문 열고 나가. 어, 그게 맞아. 나라도 그렇게 했을 거야. 응. 내가 시간 끌어줄게. 출구 체크하러 가는 것 같은데? 아니네. 오케이. 이러면은 딱 좋습니다. 사픽이 탈출하는 게 내가 이기는 거야. 어, 네가 거기에 저어봤자 상관없어. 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시간 벌어주는 거야. 어, 나가라. <laughs> 아, 재밌는 게임이었다, 이번 게임. 아, 재밌는 게임이었다. 오케이. 저, 제가 생존자들 욕도 많이 하고 했지만 그만큼 또 잘하는 친구였던 것 같고, 그 스피릿이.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못했다기보다 내가 그 친구들의 활약을 못 본 것 같아. 클로데 친구도 발전기를 돌렸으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아, 바풀은 못 얻었지만 아, 재밌었습니다. 와우, 이 친구는 근데 퍽도 없었네. 왜, 왜 이랬지?